예, 오늘부터는 데살로니가 전서를 다룹니다. 저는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대할 때 항상 기억에 남아있는 인상은 삼 절, 사 절마다 한 번씩 주님의 재림을 언급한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바울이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천국과 영생의 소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바울은 평소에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가 지금이라도 천국에 가는 것이 더 좋다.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부르심 때문에 내가 지금 이 땅에 머물고 있다. 이것이 평소 바울의 지론이었었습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없이 많은 간증들을 종합하건대요, 죽은 사람을 살려낼, 살려주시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그 사람이 살아났습니다. 다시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요. 그러면 그분들은 이구동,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천국에 가서 이렇게나 좋은 영원한 나라에 들어갔는데 왜 기도해가지고 나를 다시 살아나게 했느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너무나도 놀랍게도요. 자, 그래서 우리도 정말 천국을 진정으로 우리가 소망할 때, 정말 저부터도 그렇습니다. 지금이라도 천국에 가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요. 그래서 한두 시간 동안 장례식 찬송가만 혹시 불러본 적 있으십니까? 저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함께 부른, 이게 저 혼자 있을 때도 하고 함께 다른 전도사님하고도 했는데 지나다니시는 어른들 들으면 좀 곤란하니까 작게 하자고 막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천국의 소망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저, 저부터도 지금 천국에 가서는 좀 안 되는 것은, 첫째, 지금 천국에 가면은 상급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더 많은 상급을 쌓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그래서 두 번째, 또 이 자식들을 어느 정도 기르고 가야지 지금은 좀 이르다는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서론은 차치하고요. 본론으로 들어가면은요, 사도 바울은 참 위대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십 절 일 장 참 짧은 장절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안에 그처럼 풍성하게 복음의 모든 요소가 다 언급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런 종류의 글을 내가 쓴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직접 쓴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적어도 저는 이렇게 풍부한 내용을 이 짧은 내용에 담기 어려울 것 같아요. 내 안에 이 알맹이가 있어야 이런 것이 나오지 참 빈약하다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서 먼저 바울과 실루아노, 실라를 길게 이름하면 실루아노가 되죠. 그리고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인사를 합니다. 이 끈끈한 동역자가 서로에게 힘이 되면서 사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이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은 마게도냐의 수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로 통합되어 있는데요. 현재는 자, 그 당시로 간다면은 오늘날의 그리스의 북부지방은 마게도냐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라북도 이렇게 얘기하듯이요. 그리고 그리스의 남부지방은 아가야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이렇게 이야기하듯이요. 그런데 이 북부지방의 수도는 바로 이 데살로니가입니다. 그래서 이 큰 도시에 먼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그 온 나라에 전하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이 복음 전파의 중요한 전략, 전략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선교사들이 먼저 전주에 왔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살폈듯이 이 전킨이라는 선교사가, 테이트라는 선교사가 전북 각지에 그들의 생애에 칠십여 곳의 교회를 개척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역마다 다 다니면서요. 자, 좀 바울도 그렇게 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튀르키예라고 일컬어지는 터키 소아시아에서 어, 빌립보 소아시아에서 더 이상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밤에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하며 오라고 하는 그 환상을 따라서 어, 이 마게도냐 지경의 첫 성인 빌립보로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면 빌립보가 첫 성입니다. 거기서 서쪽으로 가면 데살로니가가 나옵니다. 그리고 한참 남쪽으로 가면 아가야의 수도인 잘 알려진 아테네가 나옵니다. 거기서 또 서남쪽으로 조금 가면 고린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성경의 신약 성경의 주요 지명이 이렇게 거점 도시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절에서 보니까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우리가 사도행전 십칠 장 정도를 보시면 십사 장에서 십칠 장 사이를 보시게 된다면은요, 자기의 동족인 유대인들이 엄청나게 박해를 함으로 이제 돌아, 돌에 맞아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밤중에 데살로니가 성을 탈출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테네까지 흘러갔었습니다. 전도하면서요. 그런데 이 떠나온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울은 늘 기도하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니까요, 교회와 성도를 사랑하고 생각하는 바울의 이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바람직한 신앙생활을 생각할 때에 우리도 기도 중에 늘 사랑하는 성도들, 위하는 성도들을 떠올릴 수 있다면 얼마나 바람직한 일이겠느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삼 절은 정말 아름다운 구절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많은 아름다운 구절을 접하지만 삼 절처럼 아름다운 구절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끊임없이 기도 중에 기억하고 있다고 언급합니다. 정말 이 바울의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자, 믿음의 역사. 믿음은 역사를 일으킵니다. 또 믿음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렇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했는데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또 사랑의 수고, 사랑은 수고를 요합니다. 사랑은 지체, 내 주변의 사람을 향한 마음이 나타난 것이죠. 자, 입술의 사랑은 손발의 수고를 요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충만한 분들은 손발의 수고가 뒤따르는 그런 숭고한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소망의 인내, 천국 소망은 인내로서 얻어집니다. 자, 주님 나라에 가기까지, 부르심 받기까지 이 땅의 삶은 한마디로 인내의 삶이요 인고의 삶입니다. 지금 오늘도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이 삶은 인내하는 삶입니다. 인내함으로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습니다. 저 영원한 세계에 대한 소망은 반드시 인내를 요합니다. 사 절을 보니까요, 바울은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하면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내가 데살로니가 성도 여러분들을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택하신 것을 내가 알겠다, 이 뜻입니다. 자, 타인이 나를 볼 때 이런 인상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야, 정말 저분은 구원을 받은 분 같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볼 때 하나님께서 이분을 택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언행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진실한 신앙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 때, 아, 내가 타인들에게 지금 어떤 인상을 주고 있는가. 우리 모두가 참 신자라는 인상을 타인들에게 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가짜나 흉내내는 신앙은 그것도 그대로 드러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진실된 신앙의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짜는 저절로 향기를 풍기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악취도 마찬가지입니다. 숨길 수 없습니다. 오 절로 넘어가셔서요, 바울은 그들과 함께 있어서 복음을 나눌 때의 일을 추억을 합니다. 그들과 복음을 나눌 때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과 함께 복음을 나눴었습니다. 자, 설교 현장, 예배 현장, 집회 현장에서 나타나야 할 일이 바로 이 일입니다. 능력이 나타나야 합니다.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 어떤 현상입니까? 첫째, 막 말씀을 나누는데 마음의 변화가 막 일어납니다. 둘째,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처럼, 베드로처럼 말입니다. 바울처럼 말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나타날 때 마음속에서, 이 예배 현장, 설교 현장에서 마음속에서 큰 확신이 불러져 일으키는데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미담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매일매일 시간 시간 또 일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육 절을 보니까요, 바울은 그들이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요. 자, 여기 이 말씀도 새겨보면은요, 놀랍습니다. 살아있는 복음이 증거되는 현장에서는 전하는 자와 받는 자의 영적 전이가 일어납니다. 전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영적인 실체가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전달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닮는 일이 일어납니다. 자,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또 우리로부터 말씀을 받는 자에게, 그리고 신자들 상호간에 이렇게 복음의 능력이 전달이 됩니다. 이게 닮는다고 지금 표현을 했는데요, 이런 복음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의 목회자 간에, 성도 간에, 성도 사이에 이렇게 서로 본이 되는 역사가, 믿음의 본인은, 본이 되는 역사가 풍성하게 늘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회자에게 본이 될 요소가 있어야 합니다. 예배와 기도와 행함에서 마찬가지로 어떤 성도들에게도 옆에 있는 지체들에게 본이 될 요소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저는 모든 교우들을 뵈면서 존경하는 마음이 저절로 일어날 때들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의 충성하는 마음을 엿볼 때, 장점을 엿볼 때 존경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처럼 우리가 서로에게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서로를 본받고자 하는 이와 같은 역사가 우리 교회에서 계속해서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대신 반대의 일도 있죠. 우리에게 안 좋은 성품, 안 좋은 행함들은 싹이 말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분위기 전체가 영적으로 점점 견고해져서 마귀적인 언행이 설 자리가 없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수준이 점점 높아져서요, 저급한 언행들이 바로 드러나가지고 저급한 언행을 한 나의 모습이 막 부끄러워지도록 만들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자, 제가 이게 조금 흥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일 것입니다. 만일 내가 몇 달 전에는 아무렇게나 막 이 부정적인 표현과 행함들을 했다면 어느새 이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하나님 막 은혜를 주셔가지고 영적인 기류가 변해가지고 똑같은 말을 내뱉었다가 나도 모르게 얼굴이 빨개지고 분위기가 이게 아니구나. 교회 전체의 영적인 기류가 이렇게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는 것을 이렇게 꿈꾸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은 마지막 대목에서 우리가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이 예수님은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항상 바울은 심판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생각하게 되냐면요, 우리를 경성하게 만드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심판대에 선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으로부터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간은 방자하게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삶의 기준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 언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집니까? 판단력을 가집니까? 저 마지막 날의 심판 때, 저 영원한 삶을 생각할 때만 우리는 삼가게 되었, 되어 있습니다. 올바른 기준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생각할 때에만 삼가는 언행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바울처럼 저 영원한 천국 소망에 의해서 나의 언행 심사가 어거되는 복음의 능력에 우리 모두가 지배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